바닥 2023년 10월부터 이때부터 해서 84일 동안 제가 아까 프랙탈이라고 했습니다. 대충 비슷한 구조가 반복이 돼요. 84일 동안 거의 3개월이죠. 3개월 동안 75%가 올라요. 그 다음에 잠깐 여기 또 쉽니다. 잠깐이랄 것 없어요. 시간이 여기까지 선수에 올라왔으니까 대략 한 20일 정도, 한 20일 좀 더 쉬네요. 한 한 달 쉽니다. 한 달 동안 해서 다시 73% 올라요. 뭐죠? 거의 75% 올라요. 1대1 비율로 올라가요. 그죠? 중요한 것보다 첫 번째 84일 석 달에 오를 걸 두 번째는 한 달 만에 오릅니다. 그죠? 자, 여기에 힌트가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만큼 올라온 거에 되돌림을 다시 해요. 이만큼 에너지 축적하는 거예요. 뭐다? 서울에서 부산을 한번 가요. 이미 에너지 다 썼죠. 서울 부산 갔으니까. 그죠? 빨리 가나 늦게 가나 서울 부산 여기 가면 여기밖에 못 가는 거예요. 연료가. 이 채널에 뭐다? 중반까지 가고 그 다음 뭐다? 에너지 다시 기름 넣어야 되는 거예요. 기름을 오래 넣었죠. 이때. 오래 넣은 거예요. 뭐다? 240일을 넣었습니다. 그쵸? 240일을 채우고 나서 이제 다시 기름 넣었으니까 어떻게 서울에서 부산 다시 가야 됩니다. 그쵸? 자, 68%가 올랐어요. 이번에 언제부터? 여러분들 포기했을 때 11월부터 해서 12월까지 68%가 28일 만에 오릅니다. 거의 딱 한 달 만에 올라요. 그러니까 68%가. 자, 그러면 아까 84일 올랐던 거예요, 여러분들. 35일로 줄면서 1대1 비율로 올랐죠. 그럼 요번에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이제 1대1 비율로 오른다 생각해 볼게요. 이제 1대1 비율 오르는 거에 자, 68%, 한 70% 가까이 오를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고작 68% 오르는 거 중에 8% 오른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나머지 60%가 더 오를 게 남은 거예요. 그렇죠? 그게 여러분들 뭐다? 앞으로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얘기 드렸죠. 84일, 그 다음 35일 걸렸다. 이 기간의 중요성을 대부분 잘 몰라요, 사람들이. 왜냐하면 탐욕에 빠지거든요. 이때 되면 우와 좋다 이러면서 더 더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오징어 게임이 시작되는 거예요. 한 판 더 한 판 더 하면서 너 지금 어슴새벽 쫄보야 지금 너 그 정도로 되겠니? 너 코인 방송 그거 하겠니? 담력이 없어서 정신 안 차리니? 어슴새벽 대가리 박아 이거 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대가리 안 박으려면 기간을 잘 보세요. 한 달, 한 달. 그러니까 한 달에서 두 달 안에 여러분들 이게 68%짜리가 또 나오고 끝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 1대1 비율이 이게 중요한 겁니다. 73%, 73%, 68%, 68%. 진짜 중요한 거. 네, 오늘 방송에 여러분들 진짜 제 예상에는 자화자찬 잠깐만 하면 우리가 우리 모두의 자화자찬이죠. 여러분들에게 인생의 방송이 될 수 있다. 25년에 저는 그렇게 한번 예상해 봅니다. 제가 잘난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그 인생의 방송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순간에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제가 이거를 알기까지 수많은 매를 맞았어요.
그리고 한 6년 동안 코인을 하루에 뭐 몇 시간씩 공부를 했습니다. 그리고 뭐 온갖 걸 뭐 다 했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도 보세요. total market cap의 이제 BTC 기반 차트에서도 똑같은 법칙이 있어요. 알트코인이 달러 기반이 아니라 비트 기반인 거예요. 68%, 그 다음 71% 오르고요. 그 다음에 지금 91% 오릅니다. 아까 약간 토탈 차트랑 다르죠. 91% 오르, alt가 좀 더 오른 거죠. 그쵸? 자, 이제 91% 오르면 여기 나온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1대1 비율로 하면 1월 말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1대1 28일, 28일이면. 근데 이게 길어질 수도 있는 거고, 앞에서 짧게 끝나서 에너지를 더 모았으면 앞에서 길게 안 뺐다고 가정을 하면 결과론이죠. 나중에 봐야 돼요. 이게 만약 뒤가 더 길면 아, 앞에가 짧은 거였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제가 그때 보통 시총 차트가 고점을 넘고 누르는데 그 전에 눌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앞이 보통은 5대5 비율인데 이번에는 앞이 4고 뒤에가 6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여기 고점을 넘고 보통 누르는데 여기서 미리 눌렀기 때문에 뒤에가 좀 더 갈 수도 있다. 아무튼 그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 그거는 저도 몰라요. 결과론적인 거니까 뒤에 가봐야 되고.